안녕하세요, 유세미입니다. 오늘은 멘탈을 회복하는 비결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. 아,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참 멘탈이 튼튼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. 그런데 어떤 때는 이제 뜬금없이 멘탈이 이제 확 무너지는 때가 있어요. 저도. 별거 아닌데 진짜 소, 사소한 일로. 여러분들도 그럴 때 있으시죠? 좀 당황스럽죠, 그럴 때. 그러면 이제, 이제 스스로 알아요. 내가, 아, 내가 지금 이, 이 사소한 일로 내 멘탈이 굉장히 많이 흔들렸구나. 아, 그런데 이게 남들 보기에는 이제 아닌 척해요. 그리고 혼자 몰래 이제 회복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, 아, 이게 멘탈이 늘 한결같지는 않구나. 이제 이런 생각을 늘 합니다. 그래서 우리 모두는 이제 멘탈에 대해서는, 아, 늘 관심을 가지고 이제 막 이렇게 몸의 근육 키우는 것처럼 마음의 근력을 자꾸 키우는 게 바로 내 일상을 이제 잘 케어하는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오늘은 그래서 내가 이제 멘탈이 중간중간에 이제 우리가 깨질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다시 회복할까, 이 부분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무리 멘탈이 튼튼해도 또 관리를 해도 이제 중간에 한 번씩 이제 멘탈이, 어, 이제 깨지기가 쉬우니까, 아, 예를 들어서 이제 금요일 직장 상사인 팀장한테 아주 대판으로 깨졌다고 쳐요. 욕이란 욕은 다 먹었어요. 이제 내가 물론 이제 잘못했지만 그렇게 막 무례한 말을 하고 막 짜증을 내고 그랬다고 치자고요. 그럼 이제 멘탈 나가는 거죠. 아무리 튼튼한 사람이라도. 어, 뭐 그렇게 뭐 팀장이 뭐 나, 난리를 치든 말든 나는 즐거운 주말을 보내련다 뭐 이렇게 뭐 전혀 신경 안 쓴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. 어떤 식으로든 내 멘탈이 부서졌을 때 오늘 이제 어, 말씀드리는 이제 세 가지만, 어, 잘 기억하고 빠르게 한번 회복을 해보시자고요. 이런 방법으로 빨리 회복하지, 최대한 빨리 회복하지 않으면 결국 이제 후회할 일이 생기기 때문에 나만 손해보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첫 번째, 기분이 엉망이어도 할 건 하는 거예요. <laughs> 이게 제일 중요하죠. 이걸 해야 최대한 빨리 회복할 수 있어요. 아, 멘탈이 박살나고 아주 기분이 그지 같다고 쳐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해야 될 건 뭘까? 일단, 어, 기분 나쁘다고 굶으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럼 더 나빠지니까. 이왕이면 몸에 좋은 걸로, 어, 뭐 이렇게 인스턴트 이런 거 말고 좋은 걸로 최소한 하루 두 끼는 딱 먹는 거죠. 주말, 만약 금요일날 멘탈이 나갔으면 토요일, 일요일날 잘 먹어서 회복해야 되니까. 어, 잠이 만약에 너무 열받아서 근심이 돼서 잠이 안 온다고 치자고요. 그러면 그냥 누워서 그냥 뒹굴거릴 게 아니라 내가 오늘 이제 내 멘탈 때문에 이제 잠이 안 올 것 같으면 무조건 나가서 미친 듯이 한 시간 뛰는 거예요. 몸을 혹사시키는데도 잠이 안 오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. 어, 그래서 최소한 여섯 시간 이상은 자야죠. 또 중요한 거, 이제 막 밤에 고민하고 일어나라고 못 자고 있다, 뭐 새벽 늦게 자서 뭐 아침까지 잔다, 이런 건 몸이 더 힘들어지고요. 내 루틴대로 내가 열두 시 자는 사람이면 무조건 열두 시에 내가 너무 진짜 아, 기분이 너무 상했다, 그래도 막 운동을 해서든 뭐 땀을 빼서든 어쨌든 열두 시에 잔다, 이거 지키면 회복하는데 굉장히 속도가 붙죠. 어, 먹었어요, 잤어요. 그럼 또 할 건 뭐예요? 어, 이제 토요일 날 아침인 거예요. 토요일 날 아침에 기분 나쁘다고 침대에서 하루 종일 토요일 저녁까지 누워있는 거, 더 기분 나빠지는 지름길이에요. 어, 진짜 뭐 약을 먹어야 될 정도의 어떤 우울증, 그러면 어, 그건 우울증이라는 병 때문에 못 일어나요. 그런 사람한테 막 일어나라 일어나라 강요하는 건 아니지만, 내가 약을 먹어야 먹을 정도 그 정도 아니면 어, 일어나서 억지로라도 몸을 움직여서 뭐 청소를 하든 아니면 뛰거나 걷거나 하든, 그리고 나서 이제 막 씻는 거예요. 그러고 나면 멘탈이 한 반쯤은 이미 회복이 되죠. 아주 정확한 이야기예요. 예외가 없습니다. 꼭 실천해 보세요. 자, 그래서 이제 기분이 엉망이어도 이제 할 건 하고, 두 번째 뭘까요? 혼자 있는 거예요. 혼자. 아, 멘탈이 나가면 친구 만나서 막 하소연하고 징징대는 거 도움되지 않습니다. 어, 그리고 막 멘탈이 나가면 이제 불안해서 내가 이제 일 때문에 욕 먹었으니까 막 주말에도 막 회사에 나가서 그냥 뭐 손에 잡히지도 않는 일을 막 하라고 덤비는 거, 이것도 위험해요. 사실 이제 약간 멘탈이 부서졌다 막 이렇게 되면, 어, 그렇게 판단이 되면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제일 맞습니다. 아무것도 안 하는 게. 결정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고, 그게 제일 안전해요. 왜냐하면 내가 판단을 잘 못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요. 어, 내 마음을 이제 내가 달래주는 시간, 혼자 있어야지 가능합니다. 혼자 있어야지. 누구에게 달래달라고 하지도 마세요. 결국 내 마음이잖아요. 내 마음을 누가 달래줄 수가 있겠어요. 어, 결정하고 판단하고 이런 거 아무것도 하지 말고 이제 어, 아무것도 일단 하지 않는다. 이제 선택하지 않는다. 아무것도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고, 어, 또 하나 이제 하지 말아야 될 거 뭔가 하면, 안 그래도 힘든데 혼자 있으면서 내 마음을 힘들게 하지 마세요. 힘들지 않게 가만 놔둬야 회복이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에, 내 마음을 힘들게 하지 않는 방법이 뭔가 하면 그냥 나를 내버려 두면 되는데, 그냥 그 마음을 계속 괴롭히는 경우가 있어요. 내가 내 마음을. 예를 들어서 막 다른 사람을 이해하려고, 내가 마음이 괴로우니까 다른 사람을 이해하려고 막 애쓰거나, 또 미워하지 않으려고 기를 쓰거나, 그럴 필요 없어요, 여러분. 예를 들어서 직장 선배하고 이제 일 때문에 계속 요새 같이 신경이 거슬리고 안 좋다가 드디어 이제 빡 부딪힌 거예요. 그래서 큰 소리가 나고 막 옛날 얘기까지 다 끄집어내면서 충돌이 일어났어요. 그리고 주말이 된 거예요. 주말 내내 그 선배를 대단히 이해하려고 애쓰지 않으셔도 됩니다, 여러분.
어, 그러니까 내가 막 괴로우니까 나 잘 되라고 그랬겠지. 이제 앞으로 또 볼 사람이니까 내가 이제 스스로 합리화를 시키는 거예요. 나 잘 되라고 그랬겠지. 뭐 그런 생각 할 필요도 없어요. 내가 내 마음에 에너지만 소모되는 거니까 그냥 이해 안 되는 채로 그냥 내버려 두세요. 어, 그리고 막 너무 미, 미워진다. 그럼 미워하지 않으려고 애쓰지도 말고 그냥 막 욕하면서 미워해도 돼요. 어, 그리고 이제 또 여러분들이 하지 말아야 될 거. 내가 왜 그때 그렇게 받아치지 못했을까? 바보처럼. 왜 가만히 있었을까? 싸우면서. 어, 내가 완전히 당한 것 같아. 막 이런 느낌. 곱씹으면서 자기를 자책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. 어, 후회하지도 마세요. 다 지나갔는데 뭐. 결론이 뭐예요? 혼자 있으면서, 혼자 있는 굉장히 중요한 건데, 혼자 있으면서 에너지가 이렇게 막 차오를 때까지 마음을 추스리는 거예요. 어, 에너지를 부정적인데 안 쓰고 혼자서 이제 있으면서 어, 내 마음이 회복되기를 기다려주면 마음은 자가 회복력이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긍정적으로 돌아오게 되죠. 어, 그렇게 돼야 작은 일에 막 넘어지지 않아요. 넘어지지 않아야 뭔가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. 심각한 일은 사실 별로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건 정말 정답이에요. 어, 직장 상사랑 완전히 막 싸우고 막 대들다가 막 더 깨지고 이제 막 난리 났어요. 주말에 나 혼자 회사를 그만둬야 되나? 이제 완전히 난 찍힌 걸까? 뭐 회복할 방법이 없네. 이틀 내내 고민하는 거예요. 근데 나를 막 그렇게 막 그 깨놓은 그 직장 상사는 어떨까요? 생각이나 하겠어요? 안 그래요. 주말을 잘 즐기고 있어요. 그러니까 그렇게 고민해봐야 나만 손해라는 거예요. 머리 싸매 고민할 게 아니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게 그렇게 큰일 날 일이야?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. <laughs> 이 자문자답하는 거죠. 그랬을 때, 어, 진짜 큰일 날 일이야 라고 내가 대답할 일 별로 없다는 얘기예요. 어, 깨진 이유가 뭔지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. 그 거래처랑 miscommunication으로 미팅 하나가 이제 틀어진 거예요. 그럴 수도 있죠, 사실. 다음부터 안 그러면 되잖아요. 잘 메모해서 두 번, 세 번 확인하고, 어, 그렇게 해서 이제 다음부터 안 그러면 되잖아요. 그게 무슨 찍혀서 퇴사까지 할 일이겠어요. 어, 직장 상사가 인품이 부족해서 뭐 길길이 별거 아닌데 막 날뛴 거다 생각해 보세요, 그냥. 그리고 또 찍혀서 이직을 해야 한들, 이직하면 되잖아요, 이직하면. <laughs> 이렇게 스스로에게 이야기해 주세요. 어, 그, 그러니까 어때요? 어, 자시, 이제 천천히 그렇게 얘기해 주면 나 스스로 안심하고 천천히 회복하고 잘하면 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 결론을 스스로 그렇게 내리시는 거예요. 어, 그리고 어떻게 해요? 그래, 심각한 일이 아니니까 그래, 놀자, 주말에 즐겁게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내가 원래 하고 싶었던 거는 드라마 몰아보기인데, 아, 양심상 막 바쁘고 막 이래갖고 이걸 못했는데, 그래, 이제 마음이 무너진 김에 뭐 드라마 몰아보기 하고 놀지 뭐. 뭐 심각한 거 뭐 있어? 자, 그냥 놀아 오늘은. 뭐 이렇게. 에라 모르겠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어차피 제정신 들어오면 또 달려가야 되는데. 자, 한 가지만 더 볼게요. 어, 이제 아까 세 가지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가지예요. 자, 집중하는 거예요. 여기서 중요한 거. 이제 마음을 쉬고 논다고 해서 멘탈이 급히 돌아오겠어요? 그렇지 않아요. 한 가지를 더 해야 돌아올 수 있어요. 그게 바로 집중하는 거예요. 멘탈의 약입니다. 일단 먹고 자고 중요한 일 아니구나 스스로 위로하고 혼자 있는 시간으로 나를 돌보고 뭐에 집중할까를 생각하셔야 돼요. 어, list up 하는 거죠. 그러니까 나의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어떤 작은 작은 일들, 그런 것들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마음이 이미 쇠약해져 있으니까 욕심내시면 안 돼요. 그리고 해야 할 걸 하나씩 집중하는 거예요. 주, 주말에 이렇게 책꽂이를 이렇게 쭉 보고 이렇게 책꽂이 이런 거 보고서 한 권 탁 빼가지고 그래 주말에 이거 읽자. 이거 하나만 집중하는 거예요. 딴 거 안 하고 주말에 책 한 권만 읽자. 이렇게. 또는 어, 아, 한 시간만 운동하자. 한 시간만 뭐 홈트하자. 뭐 이렇게. 아니면 화장실 청소하자. 냉장고 청소하자. 이런 거 있잖아요. 기준은 뭔가 하면 하고 나면 뭐 작은 일이지만 마음이 뿌듯해지는 거, 이런 거, 그런 거, 대단한 거 아니지만 작은 성취감 느낄 수 있는 거, 이게 중요해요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요, 그, 그렇게 이제 굉장히 기분이 상하거나 이렇게 멘탈이 이제 막 나갔다 이런 느낌이 들 때는 어, 이렇게 뭘 이렇게 서랍 같은 데 빼가지고 정리해요. 버릴 거 있나 버리고, 옷방에 들어가서 버릴 거 있나 버리, 꼭 버릴 게 있어요. 그렇게 해서 자꾸 버리면 훨씬 마음이 정돈되는 느낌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만의 어떤 그 방법을 찾으셔야 돼요. 한 가지에 집중할 거. 그래서 잡, 이렇게 이거 하나에서 해치우고 또 하나에 집중해서 이뤄내고, 그런 사이 멘탈이 많이 회복됩니다. 어, 여러분들은 때때로 멘탈을 이렇게 딱 무너졌다가도 아, 회복시키면 돼 라고 생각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마음 습관이고요. 그래야 이제 건강하게 여러분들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건강한 마음을 응원합니다. 유세미 직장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